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이십팔 장 십 절에서 십오 절, 창세기 이십팔 장 십 절에서 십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가더니 한 곳에 이르러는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에 한 돌을 가져다가 베개로 삼고 거기 누워 자더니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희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아멘. 오늘 말씀은 야곱이 형 에서의 보복을 피해서 브엘세바에 있는 부모의 집을 떠나 하란으로 가는 장면을 담고 있습니다. 야곱이 쌍둥이 형 에서를 피해 도망가야만 했던 이유는 눈이 어두운 아버지에게 형의 목소리를 흉내를 내서 형이 받아야 될 축복 기도를 가로챘기 때문이었죠. 이것을 한 형 에서는 이를 갈면서 이제 우리 아버지가 죽을 때가 다 되었으니 아버지만 죽으면 너는 내 손에 반드시 죽는다, 이렇게 이를 갈면서 보복을 다짐을 했어요. 그래서 이 집을 떠난 야곱은 낯선 들판에서 차가운 밤 이슬을 맞으면서 딱딱한 돌베개를 베개 삼아 잠을 청하야만 하는 그런 신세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어디 그뿐이겠습니까? 그의 몸은 사막의 들짐승들과 여행자들의 주머니를 노리는 강도들에게도 무방비로 노출된 상태가 됐어요. 부모를 떠난 야곱은 더 이상 아무에게도 보호받지 못하고 위험 가운데 놓이게 되어진 겁니다.
이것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품을 떠난 사람의 모습과도 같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품에 있을 때는 내가 잘나서 잘 나가는 줄 알았는데 하나님의 품을 떠나보니 내 인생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이 얼마나 큰 비중을 차지했는지를 이제야 알았다라고 고백하는 그런 간증도 들어본 적이 있어요. 그래서 사도 베드로는 베드로전서 오 장 팔, 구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할렐루야. 그러므로 우리들은 하나님의 품을 떠나지 않아야 돼요. 하나님의 품을 떠나면 우리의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돌아다니면서 삼킬 자를 찾는 그 광야에 내던져진 것과 똑같은 상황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품을 떠나면 마귀에게 이렇게 당하고 저렇게 당하는 그런 비참한 인생이 되어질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하나님 품 안에서 깨어 기도하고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마귀와 싸워 이기는 승리자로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하란으로 도망가던 야곱은 들판에서 밤 이슬을 맞으며 돌을 베개 삼아 잠을 청합니다. 하나님은 잠이 든 야곱의 꿈을 통해 나타나셔서 야곱을 위로하고 힘을 주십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들판에서 야곱에게 나타나셨다는 것은 하나님이 지금까지 줄곧 야곱과 동행하셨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야곱은 비록 하나님을 찾지 않았으나 하나님은 줄곧 그를 찾으셨다. 야곱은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았으나 하나님은 처음부터 지금까지 그와 늘 함께 동행하셨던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다만 야곱은 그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있다가 하나님께서 그의 꿈을 통해 나타나심으로 그때서야 비로소 그거를 깨닫게 되어지는 거예요. 이와 같이 하나님은 당신의 택한 백성에 대해서는 그가 비록 하나님을 찾지 않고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를 절대 버리지 아니하시고 인생 여정이 끝나는 그날까지 그가 어디로 가든지 동행하시고 지켜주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특히 십오 절 말씀에 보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우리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아멘. 이 말씀이요, 단지 야곱에게만 해당되는 말씀은 아니에요. 이 말씀은 우리 성도들에게도 동일하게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 이렇게 약속을 하셨잖아요. 우리가 언제 어디에서 어떠한 상황에 있을 때에도, 그리고 심지어 우리가 하나님을 잠시 잊는 그 순간에까지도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에게 허락하신 모든 일을 다 이루어 주시겠다라고 우리에게 약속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야곱을 선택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하나님께서 야곱과 함께 하시고 야곱을 보호하시고 야곱에게 허락하신 일을 다 이루도록 힘과 능력과 은혜를 더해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 야곱은 그 행위로만 볼 때는 하나님의 선택을 받기에는 좀 부족한 측면이 많아요. 왜냐하면 그는 지극히 세속적이고 자기 중심적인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는 배고픈 형의 상황을 이용해서 장자의 명분을 취합니다. 눈이 어두운 아버지를 속여 형의 축복 기도를 자신이 받아버립니다. 야곱은 자신의 이러한 행동들이 형이나 아버지에게 얼마나 절망과 좌절과 배신감을 줄 것인지에 대해서는 안중에도 없는 것처럼 그렇게 행동을 해요. 그는 오로지 자신이 갖고 싶은 것을 가지면 된다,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그냥 내가 갖고 싶은 걸 가지면 돼. 그런데 사실 이게 한 사람이라는 게 개인으로서만 존재하는 게 아니라 가족으로 존재하는 거잖아요. 가족의 구성원, 부모와 자식, 형제와 형제 간의 관계는 굉장히 밀접하고 중요한 관계란 말이에요. 그런데 그런 관계 속에서 상대방이 어떤 상처를 받든 어떤 아픔이 있든 난 상관없어. 나는 내가 가질 거 가질 거야. 이런, 이런 사람은 사실 그렇게 좋은 사람이라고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가족 중에도 만약에 그런 사람이 있다면 그런 사람을 좋아하겠습니까?
제가 옛날에 그 일박 이일이라는 프로그램에서 그 외치는 게 있었어요. 나만 아니면 돼. 세상에 나만 아니면 되라는 게 어디 있어요? 혼자 사는 세상이 아니에요. 같이 살아가는 거죠. 가정도 한 가족이 같이 살아가는 거고, 한 사회도 사회 구성원들이 같이 살아가는 거고, 우리 교회 공동체도 우리 성도들이 함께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 함께 살아가는 공동체 속에서 나만 아니면 된다? 그런 게 어디 있어요? 나만 아니면 된다는 게 얼마나 이기적인 마음이에요. 나만 아니면 돼가 아니라 우리가 함께 해야 돼. 할렐루야. 함께 가야 돼. 함께 있어야 돼. 함께 가야 돼. 아멘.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게 가족이란 말이죠. 그게 가족이에요. 그런데 이 야곱은 그 가족을 깨트리는 사람이에요. 가족을 깨트리는 사람. 어떻게 보면 한 가족 안에서 가장 질이 안 좋은 사람이 야곱과 같은 사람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야곱을 선택하신단 말이죠. 아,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선택을 하시려면 좀 착한 사람, 좀 좋은 사람, 우리가 봐도 야, 이 사람은 그래 하나님이 선택할 만해, 이런 사람을 선택하셔야지 어떻게 이렇게 나쁜 놈을 딱 선택해 놓으시고 내가 너를 선택했다라고 이야기할까? 근데 하나님은 야곱을 선택하시는 이 과정을 통해서 중요한 걸 우리에게 보여주셔요. 하나님의 선택은 인간의 행위나 공로에 있지 않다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시고 있는 거예요. 이것은 우리를 선택하는데도 똑같아요. 우리가 뭐 잘나서 선택받았을까요? 나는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시기에 충분한 그런 공로가 있어. 나는 그만큼 좋은 사람이야. 하나님이 나 같은 사람을 구원하지 않으면 누구를 구원해? 뭐 이렇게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사실 우리가 살아가면서 그렇게 자신할 만한 사람은 별로 없어요. 제 주변에 있던 사람 중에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그런 큰 소리 치는 사람이 있었거든요. 야, 나 같은 사람이 어디 있냐? 나같이 좋은 사람이 어디 있냐? 나같이 착한 사람이 어디 있냐? 하나님이 나 같은 사람 지옥 보내겠냐? 맨날 그랬었어요.
근데 그 친구가 예수님 믿고 은혜 받고 와가지고 딱 한다는 말이 그거더라고요. 하, 참 하나님이 나 같은 거를, 하나님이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해 주셔가지고, 그래가지고 그 얘기하면서 눈물 찔끔찔끔 흘리면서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나서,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나서 보면 그렇더라고요. 주님의 은혜 안에 들어가 보면은요, 하, 나 같은 죄인이 없어요. 나같이 나쁜 사람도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나를 택하셔서 구원하셨다 이 말이죠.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를 믿는다는 그 한 가지 조건만으로 나를 구원해 주신 거예요. 하나님은 야곱이 뭔가 대단한 사람이어서 택하신 게 아니고 그냥 하나님의 선택이에요. 야곱이 좋은 사람이든 나쁜 사람이든 상관없어요. 야곱을 선택하셨으니까 야곱이 선택된 거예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에 합당한 사람으로 만들어 가시기 시작을 하시지요. 그래서 결국은 야곱, 뭐 사기꾼, 도둑놈, 뭐 그런 의미의 이름에서 이스라엘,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라는 이름으로 나중에 바뀔 때까지 그의 삶을 만드시고 바꿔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보면 나를 선택하신 하나님의 은혜, 나를 선택하신 하나님의 그 전적인 은혜에 정말 감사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저도 내가 무슨 공로가 있기에 이렇게 택함을 받고 목사가 되었느냐? 없어요. 무슨 공로가 있어요? 하나님이 택하셔서 세우셨고 그냥 그게 감사하고 그 은혜 감사해서 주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죄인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절대적인 사랑과 예수님의 은혜로 우리를 선택하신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절대적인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당신의 백성으로 삼아 주신 거예요. 우리는 그 무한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예수님의 은혜로 나의 공로와는 아무 상관없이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로 믿습니다. 그런 축복을 받은 우리들에게 하나님은 더 놀라운 축복을 더해 주셔요. 하나님께서 야곱을 선택하신 다음에 야곱에게 축복을 더해 가시는 것처럼 우리를 선택하신 다음에 하나님의 축복을 하나씩 하나씩 더 쌓아가신단 말이죠. 그게 얼마나 기가 막힌 은혜인지 몰라요.
특별히 하나님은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누릴 수 있는 특별한 축복들을 약속을 하십니다. 여호수아 일 장 구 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할렐루야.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에 보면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에도요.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라고 말씀을 하시요. 우리들은 하나님의 전적인 사랑과 십자가의 은혜를 믿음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잖아요. 그러므로 우리들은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할 수 있는 사람이 된 거야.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이 고백이요, 굉장히 중요한 고백이라고. 우리 인생을 바꿔놓는 고백이 바로 이 고백이에요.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될 때부터 내 인생은 바뀌기 시작하고 내 인생에 진짜 소망이 생기기 시작하는 거거든요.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이 고백은 진짜 내가 하나님을 믿지 않고는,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셨음을 믿지 않고는 할 수 없는 고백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셨다라고 고백하는 순간 나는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백을 가지게 되는 거예요. 내 뒤에 누가 있는지 알아? 내 뒤에 대통령이 있는 게 아니라, 장관이 있는 게 아니라, 국회의원이 있는 게 아니라, 내 뒤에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할렐루야. 내 뒤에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배경을 가진 사람이 되어지는 거예요. 오늘 본문 십오 절에서 야곱에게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참 기가 막힌 고백이잖아요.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나를 떠나지 않으신대요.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한 것, 내가 이 땅에서 할 수 있도록 허락되어진 그 축복의 삶을 다 이룰 때까지 하나님이 나를 떠나지 아니하시겠다.
여호수아에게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나와 함께 계시겠다. 내가 어디로 가든지 그곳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겠다는 거예요. 저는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딱 볼 때마다 얼마나 참 감격스럽고 정말 큰 소망이 생기는지 몰라요. 야, 내가 어디로 가도 하나님은 늘 나와 함께 계시는구나. 내가 광야에 갈 때 광야에 함께 하시는 주님, 정글에 가도 정글에서 함께 하시는 주님, 사막에 가도 사막에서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 그리고 그곳에서 의로운 오른손으로 나를 다 붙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나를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게 얼마나 놀라운 고백이에요. 나는 너를 진짜로 도와줄 거야. 진짜 나는 너를 도와줄 거야. 진짜 내가 너를 내 손으로 다 붙들어 줄게. 그러니 두려워하지 마라. 그러니 놀라지 마라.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또 약속하십니다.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항상 함께 있으시겠다고. 세상 끝날까지 나와 항상 함께 있으시겠다고. 주님은 그 약속대로 성령으로 우리 안에 오셔서 늘 내 안에서 나와 함께 계시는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해서요, 이렇게 반복적으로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세요. 내가 너와 함께 할게. 내가 너를 도와줄게. 사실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성경 전체에서 고르려면 엄청 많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반복적으로 나는 너와 함께 하겠다, 나는 너를 도와주겠다는 약속을 끊임없이 끊임없이 반복하면서 우리가 그 하나님과 함께 가는 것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신다는 것을 알게 해주시는 은혜를 베푸시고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들은 어떤 상황에서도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돼요. 할렐루야. 따라서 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나는 혼자가 아니다. 나는 혼자가 아니다. 할렐루야. 그래요. 하나님은 언제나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나는 절대 혼자가 아니다. 어디에 있어도 어떤 상황에서도 나는 혼자가 아니다.
주님은 늘 나와 함께 가장 가까운 곳에서 나와 함께 나를 통해서 일하고 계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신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세상에 백이 없다고 낙심할 필요 없어요. 우리는 세상에서 가장 든든한 백이 되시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들이 지치고 외로울 때, 그리고 혹시 절망과 낙심 중에 있을 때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내 안에 나와 함께 계시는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셔 말씀으로 위로하시고 때로는 용기를 주십니다. 때로는 새로운 힘을 주시고 때로는 새로운 소망을 우리에게 더해 주십니다. 언제 어디에서나 어떤 상황에서도 나와 함께 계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분을 붙잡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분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도 승리하는 우리들이 되고, 오늘도 축복받는 우리들이 되고, 오늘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들이 되어서 정말 주님이 주시는 감사와 기쁨과 소망 가득한 우리들이 되어서 온전한 하나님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우리들이 축복된 삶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